<clears throat> 스타록 여섯 번째 캠페인 악마를 추적하라. 그래, 사령관. 자네를 못 불러서 미안하군. 하지만 일이 산더미처럼 쌓인 걸 어쩌나. 자네가 다 감수하게나. 마젤란이 잠시 후면 우리에게 할 일을 가르쳐줄 거야. 사령관, 우리가 할 일은 바로 정신체를 포획하는 일일세. 정신체라 적이 있습니다. 마젤란과 카잔스키가 세자르의 추종자들을 박살낼 때. 몬테그 대장, 역시 기억력도 정확하군. 우리가 잡을 정신체가 바로 저그와 토라스크를 잡을 수 있는 열쇠이지. 정신체는 저그 무리의 통솔자. 그런데 어째서 세자르 같은 일길개 군벌이 조종을 하는 걸까요? 달관장, 그건 세자르가 탈다림이라는 프로토스와 연계해서 그렇다네. 내가 아이어에 있을 동안 그들의 정보를 얻었다네. 그들은 저그 정신체를 조종할 수 있는 힘, 그것을 자유제로 할 수 있다네. 그리고 정신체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아냈지. 정신체는 오로지 공허의 힘으로만 죽일 수 있는 사실. 그러나 우리가 세자르의 정신체를 처치했을 때는 공허의 힘이 없을 때였어. <clears throat> 그렇다면 둘 중 하나는 틀린 게 아닙니까? 아직은 확실할 수는 없네, 몬테그. 그래서 이번 작전에 정신체를 포획해 분석해서 확실하게 그들의 약점과 조종법을 알아야 하네. 사령관, 그래서 너가 이 일을, 이 일에 도울 협조인이야. 여태까지 따라오면서 대단한 일을 했으니 이번에도 고생 좀 해야겠구나. 어디 보자. 목표가 탈다림의 연결체 파괴, 적의 정신체를 마젤란으로 포획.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흔하게 알고 있는 그 탈다림이 탈다림이 아니에요. 탈다림은 두 개의 분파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알라라크가 이끄는 탈다림이랑 울레자즈가 이끄는 탈다림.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야, 잠깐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보고에 따르면 정신체는 바다 건너 노예 저그 곁에 있다는 것. 사령관, 내가 정신체를 포획하는 동안 날 엄호해라.
잠깐, 어떤 멍청이가 보급고를 건설하지 않은 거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 혹시 자네인가?
제 관심을 끄셨군요.
요, 요즘 사령관들은 왜 이리 띨띨한 거야?
작전 개시.
<laughs> 또 나야? 야, 뭐야? 야, 처음부터 심상치가 않다.
시스템 작동 중.
분명 적은 프로토스랑 저그 두 개일 텐데.
확 불질러 버릴까요? 대기 중.
그러게요, 진짜 많이 줬네. 이렇게 많이 주면은 감싸감싸 왕땡큐이긴 한데 가스랑 거리가 좀. 아, 잠깐만, 이거 triple command 해야 되네. 아니, 이거 triple command 해야 되잖아 진짜. 이거 triple command 해야 되잖아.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그래도 자원은 겁나 많긴 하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원래 맹스크도 triple command 했었어. 아닌가? Penta command라고 해야 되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오메가 마지막 미션 있잖아요. 거기에서는 맹스크가 penta command를 합니다. <laughs> 와, 근데 자원이 너무 많아도 너무 많아.
보고드립니다. 가동.
일단 시즈 모드 개발해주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몬테그 형님이 맷집이 단단하기 때문에 초반 공세는 쉽게 쉽게 박아줄 수 있을 거예요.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 친구들이 어디에서 오는지 통로를 알아야 하는데, 아, 여기도 멀티가 있구나.
제 관심을 끄셨군요. 다 태워버리자.
멀티가 하나 있는데 미네랄만 있을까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미네랄만 있네요. 미네랄만 있어도 괜찮아.
알겠습니다.
가스는 어차피 무한정으로 캘 수가 있으니까. 멀티가 리, 아, 레트리뷰션. 레트리뷰션 미션 몇이었더라? 미션, 테란 미션 육인가 칠인가 그 정도, 그 정도일 때 미네랄 뭉탱이가 있거든요.
연구 완료.
그거를 연상케 하는 그런 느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란 업그레이드는 다 해주고 일단 이것저것 해줘가지고 돈이 그렇게 없습니다. 다 썼어요. 네. 큐큐 형님도 이렇게 시즈 모드 해주고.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클라킹 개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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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훌륭하군요.
아, 저 옆 동네에 있었어?
시작합니다.
얘네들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얘네들이 옆 동네에 있네.
화면 잡혔습니다.
옆 동네에 바로 있... <laughs> 바로 옆에 있어 이 친구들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스타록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다섯 시에 아무것도 없고. 아, 여기 있구만 이 친구들이.
목표 위치는
그래, 일반 베슬이었으면 바로 터졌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laughs>
목표 설정.
간만에 배틀 가볼까? 영웅 부활합니다. 영웅이 죽으면 여기 팰리스라는 곳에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 부활하게 돼요. 요즘 영웅 부활 없는 유즈맵이 어딨니?
연구 완료.
뭐 유즈맵도 그렇고 커스텀 캠페인도 그렇고 영웅 부활 없으면 그건 커스텀 캠페인 아니야.
부속 건물 완성.
<laughs>
목표 설정.
요즘은 거의 국룰이나 마찬가지예요. 옛날까지만 해도 영웅, 영웅이 죽는다 하면은 바로 패배였는데 요즘은 뭐 그래도 영웅 부활이 없는 게 없는 곳이 거의 없다. 그렇지.
보고드립니다.
내가 그것 때문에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고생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아니 뭐야 잠깐만, 벌써 왔다고? 이 친구들이.
수신 중입니다.
야 이거 씨.
공격 대응.
잠깐만.
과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규모를 보니까 얘네 에이아이가 어떤 놈인지 알겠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북미는 워낙에 그게 있어요. 어렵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좀 그런 게 많이 남아있긴 하더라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예외적으로 탈다리미 분노 같은 경우에는 영부활이 있긴 한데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clears throat> 그것도 거의 극소수에 불과하니까.
근데 아직도 영부활이 없는 그런 커스텀 캠페인 있긴 하더라고요. 국내에서 만든 거, 만든 거 하나 있는데 무엇인지는 제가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조만간 다루게 될 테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여러 가지 의미로 좋은 캠페인이라. 서양 맵패들 커스텀 캠페인 보면 어디까지 어렵게 만드는지 경쟁하는 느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아, 맞다.
준비 끝났습니다.
내가 한동안 깜빡하고 있었, 있었던 게 저기 세자르인지 뭔지 모시갱인지 그랬었지? 그러면 프로토스랑 그거랑 참, 참.
명령을 주십시오.
그래, 유이디 에이아이피도 조만간 할 거야.
부속 건물 완성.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것들부터 하고 그런 다음에 유이디 에이아이피를 하려고. 유이디 에이아이피가 분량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거는 어느 정도 업로드 텀이 많다 싶을 때 그때 하려고 할 예정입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부속 건물 완성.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라저.
투가스인데 미네랄은 거의 뭐 사십 겹에다가 뭐 사, 아, 사십 겹 아니지? 사십 개, 오십 개 정도 되니까 미네랄이 너무 많아 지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유이디 에이아이피나 알터네이트처럼 좀 합리적으로 어려웠으면, 아, 적어도 알터네이트는 합리적으로 어렵긴 해요. 유이디 에이아이피는 제가 최근에 오리지널이 새로 나왔잖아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오리지널 새로 나온 거는 안 해봐가지고 그건
좌표를
업그레이드 완료.
모르겠어.
수신했습니다.
브루드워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해본 적이 있어. 브루드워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해본 적이 있는데 그게 또 패치에 패치를 거듭하다 보니까 지금은 어떨런지 모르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뭐야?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각 종족들의 마지막 미션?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더럽긴 하죠.
라저.
어려우면서 더럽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뭐야? 아, 여기 멀티 있었구나.
공격 대응으로.
근데 여기에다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살림을 차렸네, 이 친구들이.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laughs> 자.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coughs>
라저. 벡터
어, 야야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있습니다.
대기 중.
이러다가 내가 죽겠다, 야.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아니, 뭔 공격 몇 번 받았다고, 씨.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뭐야, 이백 벌써 꽉 채웠네, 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백을 벌써 채우긴 했는데, 어머.
벡터 계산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일단 오버 사냥이나 하도록 할게요.
라저. 대기 중.
오버로드의 병력들이 다 타고 있으니까 일단 오버로드 사냥부터 해야 돼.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가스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starport를 네 개까지밖에 운영을 못하겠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북미 캠페인은 기믹이, 아, 기믹. 국내 캠페인은 운영 최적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coughs> 운영 및 최적화, 최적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퀄리티로 따지면 국내나 뭐 북미나 거기에서 뭐 둘 다 별반 차이는 없어 보인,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티페로 캠페인이 워낙에 퀄리티가 좋아서 그런가?
벡터 계산 완료.
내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내 머리, 내 머리가 티페로에 절여져서 그런가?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난이도면 같은 경우에는 티페르 리터넌즈는 논외로 치자고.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성우 차이도 크다고? 그런 것도 있긴 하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생각을 해보니까. 외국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열정 넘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스타에 진심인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성우를 기용하는 경우도 몇몇 있긴 하더라고.
대기 중.
<clears throat> 뭐 성우라고 해봤자 뭐 제작자, 제작자분이랑 또 제작자 진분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게 어디야.
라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가, 같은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하는 게 굉장히 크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clears throat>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안티오크 연대기.
제 관심을 끄셨군요.
그렇지, 외국도 전문성우 굉장히 많지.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라저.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야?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그래도 왔다.
공격 대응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있어봐. command 짓고 저기다가 멀티 좀 키도록 할게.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정식적인 개념은 없던 걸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화면 잡혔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아, 디씨나 마블 코믹스 그런 쪽을 잘 안 봐가지고 그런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그래도 그만큼 형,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잠깐만. 자꾸 뭔가 기어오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야. 나 분명 command center를 지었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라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왔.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야, 뭐야?
라저.
아, 아까 hatchery 공격해가지고 얘네들이 왔나 보다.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 뭐야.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몬테그 형님 가지고 막아줘야지.
알겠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대기 중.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오케이, 가자. 멀티하러 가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tarport 조금만 더 늘려봐야겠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어, 야, 뭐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언제 또 왔대?
과저.
알겠습니다.
어, 사람 진짜 귀찮네, 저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뭐야.
라저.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야, 뭐야, 진짜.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본진기지에 터렛 도배 좀 해놓고 그런 다음에 진출하든가 뭘 하든가 해야겠네.
대기 중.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아, 잠깐만.
보고드립니다.
저기 뭔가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캠페인 특 대군주 돌아다니면 왠지 불안함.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전 준비 완료.
대군주가 돌아다니면 그거밖에 없어요.
대기 중.
유닛 수송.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없다. 그래가지고 미리미리 요격을 해놔야 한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과저.
<clears throat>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퀸이 왜 이렇게 많아? 저 친구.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테란만 하면 신성모독 밴드가 되는 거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일단 먼저 프로토스부터 손보고 시작할까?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있어봐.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대기 중.
우리 집에 뭔가 왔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근데 커스텀 캠페인 특성상 그것도 있는 것 같긴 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이동성이 빨라야 어느 정도 적에 대, <clears throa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적을 썰어버리거나 아니면 수비를 할 수 있으니까.
대기 중.
아, 자, 야, 잠깐만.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카웃이 오긴 했는데 뭐 스카웃 별로 신경 쓸 거 없고,
보고드립니다.
주적은 저그다.
보고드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저그 에이아이가 굉장히 좀 까다로워가지고 일단 저그부터 상대하고 가겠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으로.
아니, 이미
보고드립니다.
프로토스는 끝냈나? 끝낸 것 같은데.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보고드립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일단 콜로니부터 깨자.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헬로, 헬로랜다. 콜로니부터 깨고 그러면서 진행을 하는 거야.
라저. 대기 중.
어차피 퀸 끊어주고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여기에 인스네어 묻었으면 볼만했겠다, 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그레이터 스파이어나 히드라덴 같은 거를 깨부셔야 돼요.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 여기에 정신체가 있구나.
보고드립니다.
저거 순대 먹방을 하면 된다 이거지?
과저. 대기 중.
아들란 데리고 저 순대 먹방을 하면 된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근데 저 드론들 보셔? 고장난 것 같은데.
공격 대응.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원이 많아가지고 그런가 이번 거는 그래도 쉽게 쉽게 한 것 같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섬맵이어서 그런 것도 있기도 하고.
과저.
자, 아이고 뭐야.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일단 저장을 해두도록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진짜 이게 사기라니깐. 파이어레이저 공격력이 십사고, 아 그래, 대공 같은 경우에는 원래부터 셌었으니까. 원래 센데 거기에서 더 세게 뭐야 씨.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
명령을 주십시오.
얼씨구.
보고드립니다.
정신체를 포획했다.
공격 대응으로.
벌써 끝났네. 벌써 끝났네. <clears throat>